우리 경제데일리뉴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의 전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트럼프의 당선이 확정이 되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들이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암호화폐 전문 매체에 따르면 시바이누의 거래 대금이 24시간 동안 255% 이상 상승하고 있고 도지코인의 가격도 7% 이상 상승이 나왔다고 하고 있죠. 자, 암호화폐의 대장주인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하락하고 있는데 시바이누가 포함된 밈코인은 오히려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 시장의 관심을 충분하게 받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로 인해서 폭등하는 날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암시하고 있고 혹시라도 폭등이 안 나오더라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이죠. 자, 그리고 시바이누의 개발자들은 단기적으로 많은 거래 대금을 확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바이누의 오늘 전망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오늘 중요한 속보가 발생해서 좋은 소식 가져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시바이누의 토큰의 소각률이 또 한 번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시바리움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약 이틀 동안 소각률이 2000% 이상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동시에 시바이누 레이어 2 솔루션인 시바리움에서 시바이누 거래량이 급증한 것으로 밝혀졌다고 하는데 시바이누 측에서는 공식 SNS 채널을 통해 24시간 동안 소각률이 37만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는 점을 공개했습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됨으로써 금리 인하가 거의 확정이 났다고 볼 수 있는데 연준에서 금리 인하의 의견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그냥 금리 인하는 절대 아니고 0.5포인트 이상의 big cut 가능성을 제기했기 때문에 11월 중순에 있을 FOMC에서 최종적으로 발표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고용 지표가 적정 수준인 744만 건으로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big cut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 비트코인 엄청난 상승을 한 번 더 보여줄 것이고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더 활발하게 되면서 우리의 시바이누는 밈코인이라는 특성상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높은 폭등을 오를 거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대선이 끝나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최대 수혜자가 일론 머스크라는 말이 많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됨으로써 일론 머스크는 2조라는 큰 거액을 벌었고 이로 인해 가상화폐에 대한 제약이 사라지면서 앞으로 시장에 큰 변화가 생길 거라고 보이는데요. 이번에 머스크의 테슬라가 시바이누랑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아주 좋은 출발을 보여줄 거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미대선으로부터 엄청난 소식이 발생을 했으니까 엄청난 정보를 얘기해 드릴 테니 딱 5분만 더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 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플레이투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3배, 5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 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0,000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